이쪽에서 바라보지 말고 저쪽으로 건너가라. 2023년 12월 18일. 관점 바꾸기. 이쪽에서 바라보지 말고 저쪽으로 건너가라. 마음도 의식도 온전한 하나가 된다. 부와 성공을 바라보는 제3자가 아니라 그것과 일치하라. 들여다봄이 아니라 일치함. 슈카이브의 해석. 부와 성공을 바라면서도 사람들 대부분이 그것을 손에 넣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 자신의 현재 상황 속에서 그것을 바라보기만 하기 때문이다. 유리엘 대천사는 현재 자신의 처지가 어떻든 그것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한다. 온전한 하나, 서로 동일화되는 것. 한 가지 고백하자면 사실 과거의 나 역시 내가 바라는 소망과 온전한 하나가 되지 못했다. 그 이유는 시크릿과 같은 수많은 자기계발서가 내가 바라는 것을 자주 떠올리면 상상하면 성취된다고만 말했기 때문이다. 그 누구도 내게 바라는 것을 넘어 마음과 의식이 그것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알려주지 않았다. 과거에 내가 이 진리를 알았더라면 그동안 이루었던 것들을 더 쉽고 빠르게 성취했을 것이다. 사람들 대부분이 과거의 나처럼 부와 성공을 생각하고 바라는 데서 그치고 만다. 자신이 바라는 것과 자신을 일치시키는 연습을 해야 하는 이유다. 부와 성공을 이룬 자신의 모습을 바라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과 자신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